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로또 1등을 언제나 기원하고 있는 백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간 곳은 김포에 위치한 대명항입니다. 대명항은 보시는 바와 같이 꽃게로 유명한 어시장입니다. 그럼 같이 가시죠.
나도 백대표야. 리뷰하는 백대표야. 꿀팁만 공유해주는 나도 백대표 구독. 나도 백대표야.
초입에 들어온 첫 번째 집은 키로에 2만원씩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선어 꽃게는 3kg에 2만원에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보통 어시장들이 그렇듯이 어느 정도 시세라는 게 있어서 가격대가 거의 비슷합니다. 이곳도 선어는 3kg에 2만원이고요. 대명항의 최대 장점이 예전부터 품목과 가격이 다 써놓고 판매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 좋은 건 웬만한 소쿠리에 담아놓은 것은 10,000원에 맞춰서 진열을 해놓고 판매한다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소쿠리들이 다 10,000원입니다. 회도. 시청자분들 그건 다 아시죠? 봄엔 암꽃게, 가을엔 수꽃게. 알란느라 암꽃게는 가을이 되면 살이 별로 없다고 하네요. 활꽃게를 파는 두 번째 점포에 왔습니다. 선어 꽃게가 이곳은 4kg에 2만원이네요. 드디어 찾았네요. 10,000원짜리, 키로에 10,000원짜리 활꽃게. 키로에 얼마래요? <laughs> 키로에 얼마, 키로 얼마? 10,000원씩.
15,000원짜리 요거 10,000원씩.
아, 크기별로 이거 가격이 틀려요?
네.
이쪽은 제일 큰 거예요?
15,000원이요.
15,000원.
네. 3kg 하시면 4만 원 드릴게요.
3kg 하면 4만원.
하시면 45,000원인데 4만 원 드릴게요.
이게 지금만 이렇게 좀 싸죠?
네, 지금만 이렇게 좀 싸요. 이제 한 달 지나면 더 싸져요.
10,000원짜리를 받는데 아직은 씨알이 작긴 작네요. 그래도 키로 10,000원이면 가성비는 장난 아닌 것 같습니다. 추석 지나면 키로 3, 4만원까지 올라가거든요. 봄에 참 맛있는 범게가 보입니다. 얘는 어떻게 해요? 키로에 10,000원. 범게가 제철은 4월부터 6월까지라고 합니다. 오늘의 목표는 꽃게이기 때문에 범게는 지나쳐 갑니다. 이것도 소쿠리에 담겨져 있는 가자미랑 정체를 알 수 없는 생선이 10,000원씩입니다. 요런 거 부담 없이 10,000원씩에 사다가 구이나 조림하면 두 끼 정도는 해결되겠네요.
제가 도착한 시간이 오후 4시 30분 정도였습니다. 월요일이라 그런지 사람들도 별로 없고 그래서인지 퇴근한 점포들이 많았습니다. 지금까지 장사를 하고 계신 분들도 떨이로 빨리 팔고 퇴근을 하려는 심산인지 가격도 내려받고 덤도 많이 얹어주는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상술인지는 모르겠지만 활어 특성상 오늘의 활어가 내일이면 선어가 될 확률이 높아서 마감 시간에는 싸게 주는 곳이 많은 건 사실입니다.
요거는 10,000원씩 10,000원.
10,000원, 15,000원.
엄청 좋아. 이거 전국 맛있는 거야. 3kg 4만 원 줄게. 3kg 4만 5천 원, 4만 원.
3kg 4만원.
이게 이거 줄까? 키로에 몇 개 올라요? 3kg 4만 5천 원, 4만 원 내시라고.
키로에 몇 개 올라가냐고요?
키로 4개. 4마리, 4마리. 3kg 4만 원. 엄청 좋아. 응? 찜도 되고, 무침도 되고. 이거 너무 좋아, 이거. 이거 좋은 거. 응? 4만 원만 내줘. 4만 원. 싸게 해주는 거야. 4만 5천 원, 4만 원. 그래, 10,000원이야, 10,000원. 박스 보자.
이거 15,000원 받자면 요거 남았어. 그렇죠? 키로에 10,000원. 15,000원짜리 요거 남아서 떨이하고 가려면 10,000원을 파는 거야, 엄마. 하죠? 김치 얼마나 드릴까?
몇 킬로 사야 돼?
좋아요, 진짜. 진짜 좋아. 10,000원이면 사시죠. 15,000원씩 팔았어, 엄마. 언니야. 얼마나 드릴까? 많이 사가셔.
달아봐요, 달아보세요.
응?
달아보세요.
알아봐, 계속?
아니, 저울에 얹어놓고 달아보죠. 3kg 한번 달아보세요.
저거 이게
아이, 뭘 또 빼. 아이.
아, 몇 킬로? 5킬로 사.
3kg, 3kg, 3kg면은 충분할 것 같아.
5킬로 사. 응? 5킬로 사. 쌀 때 부모님도 사가지고. 우리 이거 오늘 들어온 거 다 파는 거야. 네, 뭐 드릴게? 5킬로.
너무 많은데?
응, 5킬로 사.
응?
너무 많아.
그래, 5만 원이야.
한 마리 더 얹어서 5만원.
됐지? 3천 박스 3,000원짜리 가져가야 돼. 어른들려면.
같은 10,000원짜리인데 여기 점포가 씨알이 더 컸습니다. 그리고 소코리 무게가 500g 정도 잡고 500g 정도 덤으로 더 주신 듯 합니다. 상인분은 소코리가 400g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입질의 추억님이 저울치기를 당한 영상을 보고 저 집에 가서 다 달아봅니다. 그리고 아이스박스에 얼음 넣어주는데 따로 3,000원을 받더라고요. 참고하세요. 여기저기 정말 개판입니다. 점포마다 전부 파는 게 게만 파는 듯해요.
근데 꼴뚜기가 한 소쿠리에 10,000원입니다. 저거 선도만 좋으면 횟감으로 초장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답니다.
놀래미 살쪄서 맛있어요. 쫀득쫀득해요.
놀래미가 지금 키로에 얼마예요?
4만 원이요.
4만원.
자연산 놀래미요.
많이 안 들어왔나 봐.
지금은 활어차.
자연산 놀래미가 키로 4만원이네요. 엄청 비싸다고 느껴지는 게 저만 그런 건 아니죠? 정말 대명항은 10,000원의 행복입니다. 지금 보시는 게 다 10,000원입니다. 꽃게 3kg. 범게 이건 어떻게 해요? 10,000원. 지금 보고 계시는 선어 꽃게는 선어로서는 선도가 괜찮아 보입니다. 꽃게 된장국이나 꽃게 라면 끓이기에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소분해서 얼려놨다가 그때그때 꺼내서 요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5kg에 2만원, 3kg에 2만원. 대박이죠 정말.
꽃게떨이 하사님 꽃게떨이. 지금 30이에요. 30. 10,000원 5,000원.
아, 10,000원, 5,000원. 대박이다. 집에 오자마자 저울을 쟀더니 5.3kg가 나왔습니다. 무게를 재보고 얼른 손질해서 3kg 정도는 찌고 3마리는 된장국을 끓였습니다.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가격은 알려드렸고요. 지금은 수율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꽃게들의 아름다운 자태를 보고 가시겠습니다.
본의 아니게 제 비루한 몸뚱이를 비추게 됐습니다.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 수율에 집중해 주십시오.
뭐 이 정도면 10,000원짜리 치고 매우 만족합니다. 100%는 아니더라도 충분히 가성비가 좋다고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꽃게 다리도 살이 탱글탱글하게 차 있습니다.
모든 꽃게가 좋은 건 아닙니다. 3kg 중에서 딱 한 마리가 요렇게 시꺼먼 게 나왔습니다. 근데 뭐 먹어봤는데 맛은 괜찮더라고요. 내장이 텅텅 비어 있었습니다. 근데 살밥은 괜찮게 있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유익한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